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송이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꼼짝 말아라 찰칵 찍어주마.
저희가 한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남녀, 노소는 좀 그러니까 남녀 장소라고 이제 그룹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십 대씩, 이십
어.
네.
대씩이래요. <laughs> 이십 대가 네,
제가 유일한 이십 대를 담당하고
어.
고 또 오십 대 또 맡고 계신 분이 계시고.
있고.
그때도 그 베이스 치는
네, 장영규 선생님.
네, 네. 굉장히 이제 영화음악 대부로 되게
아하.
그렇죠.
했던 음악 감독님, 네.
장영규 씨는 뭐 영화음악 감독이고.
네. 필두로 하시고 또 이제 베이스 장계
어.
그러니까요.
얼굴들 하셨던, 네, 아실
나 깜짝 놀랐어.
어.
거예요.
예, 중엽이, 중엽이.
네.
어허.
네.
아, 장기가 이제 그쪽으로 이제 뭐, 해, 뭐 해체되고
네.
해체되고, 네.
나서 이제 글로 갔구나.
네, 하고, 네.
아니, 근데 저기 멤버가 일곱인데 제가 좀 특이한 게 베이스가 둘이더라고.
네.
어, 네, 네.
오, 그거 특이하네.
보컬이 네 명이다 보니까
어.
네.
화성이 들어가거나 다른 선율악기가 들어가면 굉장히 지저분해져요.
어. 어.
네.
그래서 원래 소리꾼 한 명과 고수가 같이 이렇게
아하.
그, 그런 느낌.
하잖아요.
아하.
네, 그래서 이제 베이스 두 대로 저음으로 리듬을 깔아주면서 또 이제 굉장히 유명하신 또 드럼 선생님도, 네,
아, 그렇게. 아, 드러머.
이철희.
이철희 선생님이라고.
음, 이철희 씨.
와, 어벤져스 팀이 다 모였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보컬 라인들이 아주 화려하네.
네, 네 명.
네, 이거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예. 예.
저희 사실 막 저희 입으로 자랑하기가 조금.
자랑하세요. 서울대 나왔다고.
아, 우리가 이제 잘 모르니까.
그럼 그걸 자랑 안 하면 뭘 자랑해?
저희 다 학연으로 이어져 있는
네, 학연
어, 어.
소리꾼들 학연.
지연.
서울대 후배들이야, 그러니까?
네, 아 저는 서울대 학부는 안 나왔고 서울대 박사과정만 나왔고.
선후배들? 어. 아, 박사.
네.
이미 이제 본인은 이제 그레이드가 위란 얘기입니다.
네.
예, 나는 이제 박사고.
약간 오해하실까 봐, 오해하실까 봐.
예. 아, 박사. 어, 어.
아니,
저는 이제 서울대 학부 나오고 졸업하고 지금 석사 다니고 있어요.
어. 아, 석사.
네, 뭐 안이호 씨도,
다 국악과를 나오신 거예요?
네, 국악과.
네, 네, 네. 안이호 씨도 서울대 뭐 석박 다 나오시고
대박.
응.
이나래 씨도 다 그렇고.
서울대 학사.
특유의 또 소리꾼들의 또 직업병이 또 있으시다고.
아, 그렇죠. 판소리가 전라도에서 나온 거여서 아니 말하는 부분이 다
네.
네.
전라도 사투리예요.
그렇죠.
아.
그래서 유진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안이호 씨도 그렇고 다 서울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전라도 말을 학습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아, 그랬겠다.
얘기를 하다가 하다가 막 뭐야!
배웠구나.
막 혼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어,
배운 거 써먹는 거야.
예, 거슬, 예, 이렇게
뭐요? 어.
뭐야?
하기도 하고 말투가 옛날 말이 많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른?
아,
어, 나 지금 여기 당도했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아.
당도, 당도.
당도했는데.
아하.
아니면 뭐 무시하지 마 이런 얘기할 때 괄세하지 마라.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 괄세 마라.
아이고, 제가
그래.
아니면 식당에서 이제 물 따라줄 때 술 한 잔 받으시고 막 이런
어, 근데
우크라니아.
식으로 이제.
씨는 가요를 판소리 버전으로 부르는 또 개인기를
아, 여러 거 한번 해줘야죠.
아유,
아, 이런 거 한번
한 번쯤
그렇죠.
해줘야죠.
해줘야죠.
예.
제가 이제 국악고등학교 이렇게 나오면서 거기서 친구들이랑도 막 이제 가요 유행하면은 꼭 판소리를 한번 불러보고 막 그러면서 놀았었거든요.
오, 아,
그래서 이제 다 노래들이 그때 당시에 좀 맞춰져 있긴 한데
음.
어,
네, 예.
어.
소녀시대의 Kissing You
어,
어.
노래.
Kissing You를 판소리 버전으로요?
네.
어, 기대됩니다. 예.
재밌어, 재밌어. 벌써 재밌어.
바로 가요. 예.
아, 이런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아니, 아니.
빨리 와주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 뚜뚜뚜 loving you baby 장난스러운 너의 키스에 기분이 좋아. 귀엽고 새침한 표정 지겨고 어느샌가 나는 송녀처럼 입술을 사근사근 그대 이름 부르죠.
아, 좋다. 야, 너무 좋다. 지 안 돼, 지? 지, 지 재밌을 것 같아.
훅만, 훅만.
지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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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지 baby baby baby.
약간 아브라카다브라도.
아, 욕심 많이 내네. 어.
이러다 미쳐 내가 열혈이 착하다 그런 내가 내 내가 독한 나로 변해 내가 널 닮은 인형에다 주물도 걸어 내가 그녀와 찢어져 달라고.
이렇게 되네. 아, 근데 또 권송희 씨는 알앤비 개인기를 또 가지고 있다고요.
아, 진짜?
좋다. 자, 여기서 뒤질 수 없습니다. 알앤비 가야 됩니다.
잘 부르는 게 아니고 약간 희극, 제가 희극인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희극인들이 알앤비를 흉내내는 버전으로 범 내려 범 내려온다.
약간 오버스럽게.
약간 오버스럽게 하는데 약간 꼴보기 싫을 수 있는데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설정 좋아. 설정 좋아. 예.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날아온다 몸은 얼씬덜씬 꼬리는 잔뜩 걷고 동해 같은 앞다리 뒤뚱 같은 뒷다리 자락 같은 발톱으로 엉덩 싸는 백색강으로 잠재 뿌리 왕모래.
아, 계속해요.
마티니 한 잔 더 갖다 주세요. 여기 마티니
내가 보니까 요거 보면 몇 군데 더 시킬 거야. 예, 더 시킬 거라고.
느낌이 범이 이렇게 섹시하게 다가올 줄 몰랐어요.
권송희 씨의 약간 주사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날치 밴드 이전에 이미 뭐 전 세계인들이 이분의 목소리를 어디선가 들어봤다고 하는데 그게 뭐예요?
아, 사실 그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 때
네.
네.
제 목소리 이제 구음이라고 해서 음 없이 약간 허밍처럼
네.
네.
예를 들어서 안숙선 선생님이 여인천하 그 오에스티 들어보면 아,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양방언 선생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네.
어, 알죠, 알죠, 알죠.
따다 따라다라다 이 음악 만드신 분이 그 음악 감독을 하셨었어요. 그리고 같이 이제 활동도 계속 해왔었고 그래서 이제 아 송희야 이번에 너 목소리가 잘 어울릴 것 같다. 굉장히 이제 큰 기회이고 그래서 그 스포츠 선수분들이 운동을 하시다가 잘못돼서 돌아다가 돌아가시거나 그런 분들을 이제 추모하는 그런 과정이 생겼어요.
음.
평창 올림픽 때. 그래서 거기서 제가 이제 구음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안타깝게는 이제 얼굴이 안 나와서 <laughs> 제 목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아 정말 소리하기 잘했구나. 굉장히 조금 영광스러운.
아, 목소리가.
네네.
저게 권송희 씨예요?
너무 인상 깊었어요.
네.
되게 신기적인 그런
몽환적인.
근데 어디서 싸울 때 좋을 것 같은데 목청 퀸이면 영 또 불편하시다고.
아무래도 네, 이제 목소리가 큰 편이긴 해요. 근데 소리꾼들이 아마 다 그럴 거예요.
네.
약간 입도 크고 목소리도 크고 다 그런데 어, 식당 가서 주문할 때 편하긴 해요.
네.
어.
유진 씨가 제일 어리니까 이모 하면 진짜 약간 좀 부끄러울 정도로 약간 이모 이렇게 불러 이모.
어떻게 하는데 그래요? 예.
이모! 이렇게 부르면 이제 이모! 이렇게 부르면 이제 바로 이모! 이렇게 네네네.
알아들으면 말이 안 돼.
진짜 이렇게 해요.
이런 사람하고 저기 독일 있잖아요. 맥주 페스티벌 같은 데. 엄청 넓거든.
그럼
엄청 넓어. 거기 불러도 안 들어와. 소리가. 어.
이모! 그런 건 좋아요. 근데 제가 어릴 때 그 선생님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거의 중학교 일 학년 이쯤이었는데 그때 바이킹을 처음 타봤어요.
네. 네.
선생님도 같이 타셨고.
어.
근데 이제 바이킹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이거를 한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제가 갑자기 표정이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엔 이렇게 신나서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선생님이 갑자기 저를 제 표정을 딱 보시더니 이렇게 딱 끌어안고 세워주세요!
어.
세워주세요! 진짜 세워주세요.
아, 그게 뚫었어.
그게 뚫렸어.
네, 뚫렸어요.
그걸 뚫어서.
바이킹
명창이시네, 명창.
이렇게 가고 있는데 박일희 선생님께서 세워주세요! 진짜 바이킹이 서가지고 저만 내리고 두 분이 다시 타셨어요.
어, 완전히요. 옛날에 그 서선의 토크박스 완전 장원감입니다. 예.